자, 순서 문제 보겠습니다. 36번. 당시에 2023년도 3월 그 오답률 1위였던 문제입니다. 저 볼게요. 뭐 전혀 어려운 게 없었는데 일단 예시가 있으니까 예시를 잡고, 자, 예시는 쌤 앞문장이 구체화라고 했으니까 도구를 만드는 사람들이 일을 공유한다라는 겁니다. 됐죠? 도끼랑 그리고 칼 되게 구체적이죠. 됐나요? 그러면 얘를 받을 수 있는 문장이 어디인지 봐주면 되겠죠. 여기는 이제 정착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예시는 뭐예요? 일을 공유한다는 내용입니다. 도구 만드는 사람이. 자, 그러면 볼게요. 마을 거주자들은 또한 also 추가된 내용 나옵니다. 뭐예요? 함께 일하는 법을 배웠다. 함께 일한다는 게 결국은 뭐예요? 일을 공유하고 나누는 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문장의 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 B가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도구 만드는 사람이라고 하고 있고 이 도구라는 단어를 구체화시킨 게 뭐가 되겠어요? 칼이나 도끼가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A, B가 확실히 되는 거죠. 됐나요? 그러면 자, C 끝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들은 나눈다라는 거야. 됐나요? 일을요. 음식이나 다른 것들을, 그들이 필요한 다른 것들을 생산하는 일을 나눈다고 했습니다. 자, 나누거나 다르다, 다르다고 표현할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some, other 구조란 말이에요. 네모해서 별표해 주세요. 몇몇 사람들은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일을 나누는 상황이 딱 맞겠죠. 그리고 음식을 나누는 게 뭐예요? 음식 생산하는 일을 일이 뭐예요? 곡물이라는 단어가 될 거고 다른 것들을 좀 구체화시킨 게 집, 새로운 집이나 도구 이런 걸 만드는 게 되겠죠. 다른 것들이. 됐나요? 그러니까 C, C, A, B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리고 복습하실 때는 이 순접 관계요. As a result는 순접 관계고 앞문장의 원인에 대한 결과 이 정도만 확인해 주면 돼요. 그럼 사람들이 정착을 했다고 했고 정착을 하니까 뭐예요? 도시나 마을 같은 게 커지고 생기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정착해서 아, 마을이라는 게 생겼구나 이렇게만 잡아오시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C, A, B가 되겠습니다. 단어의 구체성, 일반성 이런 개념을 가지고 충분히 글을 좀 예측하면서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37번. 과학 개념 설명하는 글이고요. 지구과학 개념이 되겠죠. 됐나요? 그래서 이런 개념에서는 좀 이렇게 길게 설명하기 때문에 a나 the 이런 단어들도 좀 잘, a 명사, 그러니까 처음 나오는 명사 같은 거 좀 잘 잡아주셔야 돼요. A 명사 다음에 이제 the 명사 나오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길게 나열해서 설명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과학 개념을 주는 글이니까. 그리고 당연히 지시사, 연결사 이런 거는 잡아야겠죠. 이 과정 동안. 그리고 이제 this. 됐습니까? 그리고 also 이 세 가지 줬단 말이에요. also는 이렇게 앞부분에 주면 유사 구조가 앞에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유사 구조나 유사 속성이 추가되는 거. 알았죠? 그러니까 지금 맨 앞에 나와 있으니까 얘는 뒤추론은 필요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또 하나 가지고 보세요. 크리스탈의 크기, 형성되는 크리스탈의 크기는 the size가 주어고요. depend, 부분적으로 의존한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얼마나 빨리 마그마가 식는가. 그러니까 크리스탈의 크기 형성이 어디에 달려 있다라는 거야? 마그마가 얼마나 빨리 식는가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마그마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also의 유사 구조를 잡을 수 있는지 B끝, C끝을 먼저 보는 겁니다. 됐나요? 자, 타입과 양인데 여기 마그마 나왔죠? A magma. 그러니까 야가 어떤 마그마 하나를 얘기하고 the magma로 얘기할 확률이 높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그마에 존재하는 원소의 타입과 양은 부분적으로, 아까 부분적으로라는 표현 나왔죠? 이런 게 유사구조란 말이에요. 그리고 동사 의미가 비슷합니다. 알았죠? 결정짓습니다. 어떤 미네랄이 형성될지를 누가 결정해요? 마그마가 결정하고 그 다음에 마그마가 얼마나 빨리 식는가에 달려 있다고요. 뭐 크리스탈의 크기가요. 됐나요? 그러니까 어떤 그 미네랄의 크기 같은 게 되겠죠. 됐지? 자, 그러면 이제 이런 느낌이야. 복습할 때 쌤이 요거 하나 정리하세요. 유사 이렇게 어떤 같은 말을 재진술 같은 거 할 때 비슷하게 쓰는 구조를 좀 많이 아시고 계셔야 돼요. 자, A가 B에 달려 있다라는 말은 됐죠? B가 determine 뭐 한다라는 게 결정짓는다라는 겁니다. A를요. 이게 같은 말이죠. 됐습니까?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 공부에 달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다시 지금 공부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짓는다. 이게 같은 말이라는 거죠. 됐나요? 그러니까 유사구조에서 BA를 잡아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마그마가 뭘 하고요? 미네랄의 타입을, 어떤 미네랄을 형성될지를 결정할 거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마그마가 크기도 결정 지을 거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이게 같은 말이 되는 거죠. 됐나요? 자, 그 다음. 그러니까 BA를 잡을 수 있겠죠. 자, 이건 왜 그러냐 하면요. 옆에 또 적어 볼게요. 이유는 순접 관계입니다. 자, 이유도 순접 관계여서 이유 설명할 때 앞에 나온 단어라도 비슷한 게 나와야 돼요. 보세요. 원자가 충분한 시간이 있다라는 거야. 자, 이건 왜 그러냐면 이 앞문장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비슷한 단어가 나와야 된다고. 원자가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다고요. 함께 움직일. 그래서 더 큰 크리스탈을 형성할.
됐습니까? 그러면 일단 BA가 잡혔으니까 A 다음을 한번 볼게요. 마그마가 천천히 식을 때, 아까 이제 식는 속도 나왔죠. 형성되는 크리스탈은 일반적으로 뭐 충분히 크다. 아까 뭐 더 큰 이렇게 나오잖아요. 충분히 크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보기예요. 됐나요? 자, 마그마가 느리게 식으면 크리스탈이 어떻게 된다고요? 충분히 커진다고요. 우리 이제 그 맨눈으로 보일 정도로요. 이건 왜 그러냐면 원자가 충분한 시간, 됐죠? 함께 움직일. 당연하겠죠. 마그마가 느리게 식으니까 시간이 많다라는 거예요. 느리게 식으니까 충분한 시간이 많겠죠. 그래서 더 큰 크리스탈을 형성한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아까 크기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유 설명으로 완벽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B, A, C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이 과정 동안 원자 얘기하고 있죠. 다양한 어떤 합성물, component, 다른 합성물을 가진 원자가 뭐 이렇게. 그러면 여기도 보면 보세요. 마그마가 식을 때 그것의 원자가 비슷한 내용 나오잖아요. 그리고 compound라는 단어 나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과정 동안 일어나는 현상을 설명하려면 비슷한 단어라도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B, A, C, also하고 this, 지시사의 공부를 확실하게 했는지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삽입 문제 가겠습니다. 자, 38번 갈게요. 일단 선생님이 단서를 줬는지 안 줬는지 확인한다고 했습니다. 단서 있음, 없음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계속, 그리고 여기서 벗어나는 문제는 또 선생님이 접근하는 방식 가르쳐 줄 테니까요. 됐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말하는 단서 있음은 but 역접이나 대조입니다. 반면에 이게 대조거든요. 그러면 앞예측이 될 거란 말이에요. 앞예측이나 뒷예측이 됩니다. 볼게요. 주체 속성 잡으면 돼요. 나쁜 탄수화물들은 단순한 당분입니다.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나쁜 거니까 반면에 얘기했으니까 앞에는 좋은 거, 그리고 단순한 게 아니라 복잡한 거. 그럼 1번부터 벌써 복잡한 탄수화물 나오죠. 그리고 얘는 좋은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 복잡한, 아, 방금 복잡하다면서요. 됐죠? 이 당 합성물은 됐죠? 근데 어렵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그들이, 그러면 그들은 또 앞에 거, 선생님이 앞문장에 주어 잡아야 된단 말이에요. 웬만하면 반드시 주어는 아니지만 쓰는 습관상 이 주어를 잡아온단 말이에요. 알았죠? 자, break down, 분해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분해가 어려우니까 분해되는 게 어떻겠어요? 느리다라는 속성을 잡아주면 되겠죠. 아, 느리니까 맞다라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4번. 그들의 구조가 갑자기 대명사 딱 줬는데 그들의 구조가 뭐 하다고요? 복잡하지 않다고? 그러면 단순하다가 되겠지. 그러니까 속성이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단서를 줬지만 다시 한번 대명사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좋은 탄수화물이 아니라 나쁜 탄수화물 얘기고 복잡한 게 아니라 뭐하다? 단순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they가 나쁜 탄수화물로 바뀌었다라는 겁니다. 대명사 단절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대명사 단절에 뭘 공부하라는 거예요? 연결사 대조적으로 반면에 해당하는 이제 대조의 반면에를 공부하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39번. 자, also를 공부시킵니다. also는 앞은 유사구조고 뒤에는 뒤추로는 추가된 내용. 여기는 앞에 유사 구조나 의미 예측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또한 that절이 발견됐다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 내용은 처음 나온다 이겁니다. 추가로 발견된 자료라는 거야. 됐습니까? 추가로 발견됐으니까 앞에 뭐가 발견되겠죠. 그러면 이런 질문이 이렇게 생겼다고요. 한 연구에서 이제 연구 출발이잖아. 그럼 연구는 다 옛날에 한 거니까 과거일 거란 말이에요. 알았죠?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읽어주면 됩니다. 대학교 학생들이 묘사를 받았어요. 어떤 한 게스트 강사. 그래서 처음 나왔죠. 학생들의 반이 묘사를 받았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그 게스트 강사. 일단 앞에서 써야 나옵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바로 앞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줄 위에 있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강사는 그리고 나서 뭐예요? 토론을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요청을 받죠. 예상대로 그들의 인상에 대해 인상이 어떤지 달라고 요청을 받았다고. 됐습니까? 그에 대한 인상을 주도록 요청받았다 이런 거야. 예상대로 큰 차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쌤이 연구는 주로 다 이렇게 비교하고 차이 설명하는 거야. 알았지? 형성된 인상 사이에서요. 학생들에 의해 큰 차이가 있더라는 거야. 뭐에 따라서요? 그들의 원래 정보에 따라서 강사에 대한 강사가 좋은 사람이야 이랬더니 좋게 예측하고 되게 차가운 사람이야 이러니까 차갑게 예측하더라는 거죠. 근데 갑자기 보세요. 이건 보여줍니다. 됐나요? 현재 시제로 바뀌면서 일반화시키고 있다라는 거야. 근데 여기는 과거. 그러니까 5번에 들어와야겠죠. 답은 5번이고요.
이미 연구가 요약됐다라는 거야. 됐지? 그런데 추가로 발견된지 뭔지 보세요. 자, 강사가 따뜻한 마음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한 학생들은, 됐죠? 뭐 했다고요? 그와 더 상호작용을 하더라는 거야. 이게 추가 정보예요. also에서 추가된 게. 그러니까 그 사람과 상호작용한다는 얘기가 처음 나왔고, 그러면 이 내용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그럼 이 연구는 보여줍니다. 다른 기대가 인상에 영향을 시켰을 뿐만 아니라 not only but also가 되겠죠. 어디에요? 우리의 행동과 관계, 이 단어가 처음 나오는 거죠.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단절이 보여줍니다. 이 this 단절이 걸리는 거야. 왜냐하면 그 사람과 상호작용을 한다. 수업이 끝나고 그 사람하고 말하고 이런 내용이 안 나온단 말이야. 이 상호작용이 결국 뭐예요? 관계. 무슨 말인지 알았죠? 됐습니까? 어떤 사람에 대해서 이제 다른 기대를 가지는 거야. 누가 얘기해 주세요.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다. 그러면 첫 인상에도 영향을 끼치지만, 어, 따뜻한 사람, 따뜻한 사람이야. 라고 했더니 인상을 좋게 느꼈고요. 그리고 그 사람하고 또 이렇게 상호작용, 연락도 하고 싶어 하는 경향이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상호작용한다라는 말이 처음 나왔고 이 관계라는 말을 뒤추론해서 잡아오는 게 어떤 핵심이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순서 문제 끝내고요. 자, 그 다음에 빈칸 추론 갑니다. 3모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명사 빈칸 많이 내고 있어요. 31번 문제에서 명사 빈칸요. 알았죠? 그러면 지금 여기 나오는 이 명사가 이 지문을 지배하는 핵심어라는 거야. 자, 특별하게 어렵게 내는 경우가 아니면 이 지문 전체가 방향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니? 목적 얘기를 하고 있니? 계절 얘기하니? 길이 얘기하니? 비용 얘기하니? 이거예요. 알았죠? 그냥 이렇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이 지문의 핵심 소재가 이건데 답이 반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환질이라고 얘기해서 답이 이제 이런 경우만 좀 조심해 주면 됩니다. 답이 정시인데 빈칸 부분을 이렇게 not으로 하고 빈칸을 파버리면 지문 내내 정시 얘기를 하고 있지만 답은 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수시가 되는 거죠. 됐나요? 요거만 조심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이 명사 한 단어가 이 지문의 키워드라는 겁니다. 알았죠? 자, 사람들은 다릅니다. 얼마나 빨리 그들이 리셋할 수 있는가, 재설정할 수 있는가, 그들의 bio clock, biological 어떤 생체 시계 같은 거죠. jet lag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 시차 적응을 못해서 생기는 거죠. 자, 그리고 회복 속도는 어디에 달려 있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됐습니까?
그 시차 부적응이라는 걸 겪게 되고요. 그 이 시차 부적응의 회복 속도가 어디에 달려 있을까? 그냥 뒤추론해 주면 되죠. 이게 지금. 자, 일반적으로 더 쉽대. 자, westward, 서쪽으로 날아가는 거야. 자, 그래서 너의 하루를 길게 만들 거야. 동쪽으로 나는 것보다요. 됐습니까? 이 동서쪽 차이는 jet lag에 있어서요. 그러면 지금 뭐에 달려 있습니까? 회복이 서쪽으로 가서 가는 게 더 빠르다 이거예요. 동쪽으로 가는 것보다요. 그럼 뭐 얘기하고 있죠? 1번의 뜻만 알면 되겠죠. 방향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purpose는 목적 이렇게. 그러니까 답이 뭐가 되겠어요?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고3에도 거의 비슷한 문제가 나오는데 이제 direction보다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오니까 그 정도만 됐나요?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단어 정도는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우리 대학교 가면 오태한다고 하거든요. 대학 생활의 방향을 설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단어가 뭐예요? 어떤 지향, 방향 이렇게 같은 의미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됐습니까? 그리고 쌤이 요 정도에서 답을 구할 수 있었던 것도 이제 논증 나온다란 말이에요. 연구 결과 나온다고. 연구는 알아냈다라는 거야. 팀인데 또 방향 나오죠. 서쪽으로 가는 애가 훨씬 더 잘하더라 이겁니다. 시차 부적응을 빨리 회복하더라 이런 얘기가 나오죠. 더 최근 연구 사실 안 읽어도 됩니다. 알았죠? 그리고 또 서쪽, 동쪽. 그래서 동쪽이 더 힘들더라. 이렇게 똑같은 얘기를 여러 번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볼게요. 32번 옆에다가 문제 해결이라고 적으세요. 자, 문제 해결의 전개를 가진 지문들이 있고요. 빈칸에서 이렇게 많이 냅니다. 자, 문제 부분을 빈칸 파서 해결책을 뒤집으라고 할 수 있고요. 문제 보여주고 다시 문제를 또 빈칸 팔 수도 있고, 됐습니까? 해결책을 빈칸 파고 문제를 뒤집어서 놓도록 하기도 합니다. 알겠죠? 자, 얘는 해결책의 빈칸이고 반대로 이제 문제를 뒤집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볼게요. 만약 네가 자신감을 원해. 네가 자, 매일 하기로 한 것. 자, set out는 시작하다, 착수하다입니다. 매일 하는 것을 성취하는 데서 오는 그런 자신감을 원하면 뭐가 중요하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글쓴이 주제를 팠다라는 겁니다. 이 중요하다는 거 가지고요. 알았죠? 이 가주어 to부정사 진주어에 중요하다 이러면 글쓴이 주제문이 될 확률이 높죠. 중요하다고 얘기하니까 뭘 이해해야 될까? 자, 과학의 optimism이라는 단어 아셔야 돼요. 낙천주의입니다. 과도한 낙천주의.
뭐에 대해서요? 성취될 수 있는 거예요. 뭐 안에서요? 특정한 시간 틀 안에서요. 시간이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특정 시간 안에 성취될 수 있는 것에 대한 과한 자신, 어떤 낙천주의. 아, 시험 지금 한 10일 남았으니까 3일 전에 공부해도 돼. 너무 낙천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자, 이게 문제라고요. 그럼 중요한 거니까 해결책은 뭐예요? 특정 시간에 대해서 과하게 낙천적이시면 안 돼요. 시간 계산 정확하게 하세요. 이게 필요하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얼마나 실질적인가? 그 다음에 얼마나 오래? 이게 시간 개념이잖아요. 왜 실패가 의미 있는가? 그 다음에 너의 여가 시간이 왜 먼저 아니죠. 여기서 이야기하는 건 뭐가 중요한, 내가 성취감을 얻고 자신감을 얻고 싶다면 뭐예요? 네가 성취할 일의 시간 계산을 정확히 하라는 거예요. 지금 문제가 뭐였죠? 특정한 시간 안에 성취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 낙천적인 거, 이게 문제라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그러면 it이 뭔지 잡아와야겠죠. 뭐 과도한 낙천주의요. 이거 주어 자리 앞문장에 이 시간 계산에 대한 과도한 낙천주의, 여기에 몰두하라는 거예요. Work on은 열심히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몰두할 이 부분에다가 먼저 이렇게 집중을 해보라는 거야, 이걸. 자, 연습해보라고 뭐 하는 걸 또 나오죠. 시간 추정을 연습하라는 거야. 요구되는. 되나요? 너의 어떤 그 해야 할 일 리스트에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따라 요구되는 시간을 측정을 연습하라. 이렇게 making으로, make로 명령문으로 의도 줬죠. 됐지? 그리고 배우세요, 경험으로. 그리고 또 더 많은 시간이 뭐가 걸리고 뭐가 덜 걸리는지 이제 구체적으로 계속 얘기하고 끝낼 거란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다음에 문제 나오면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다는 해결책을 주고 그 다음에 뭐야? 뭐가 문제인지를 얘기했는데 그 문제가 시간 측정을 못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 측정 연습을 하세요. 답. 자, things 이런저런 것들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 이게 시간이 되겠죠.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 다음에 33번 갑니다. 자, 그 당시 오답률 5위였고요. 갈게요. 자, 옆에 보세요. 구체적인 작품 나오죠? 그러니까 예시나 이렇게 인용으로 출발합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뭔가 설명하고자 하는 게 밑에 일반화되어 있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책 얘기 시컨 하다가, 됐나요? 앨리스요. 이 책 얘기 시컨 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뭐 나옵니까? 진화적인 원칙. 자, 생물학자 얘기가 딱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이야. 생물학에도 이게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거든요. 자, 일단 빈칸부터 비록 양보 줬습니다. 자, 그들은 뛰고 있지만 그 두 종은, 자, 뛰고 있지만 그 두 종은, 그럼 앞에 두 종이 나오겠지? 뭐 하고 있냐? 자, 달리고 있다라는 건 움직임의 속성이란 말이야. 선생님이 속성 읽기 계속 해야 돼.
움직임에서 달린다라는 건 움직임의 속성이고 반대 영역에 있는 게 뭐예요? 반대 영역에 있는 게 정지란 말이야. 자, 이런 것들 해주셔야 돼요. 멈추는 겁니다. 됐나요? 그럼 혹시 이제 이런 개념이 나오는지 확인하는 거야. 됐나요? 그러면 이제 위에 읽어보겠습니다. 만약 이제 두 종이죠. 여우가 진화를 해. 더 빨리 뛰려고. 뭐 할 수 있도록요? 더 많은 토끼를 잡으려고. 그러면 단지 가장 빠른 토끼들이 충분히 살겠죠. Make a new generation. 그 다음 토끼 세대를 만들도록요. 됐니? 자, 그리고 그 경우에 물론 단지 뭐예요? 가장 빠른 여우들이 또 충분한 토끼를 따라잡겠죠. 뭐 할 정도로요? 번창하고 전달할 정도로요. 그들의 유전자를. 그러니까 여우가 빨라지면 자, 토끼는 다 죽고 제일 빠른 애들만 나오니까 토끼도 빨라질 거고. 됐나요? 또 토끼가 빨라지면 여우도 어떻게 돼요? 토끼를 못 잡은 애들은 더 빠른 애들만 살아남아서 유전자를 퍼뜨리겠죠. 다음 세대로. 그러니까 토끼 빨라지면 여우 빨라지고 여우 빨라지면 토끼 빨라지고 결국에는 뭐가 어떻다고요? 단지 제자리에 머문다 이겁니다. 자, stay in, 자, stay가 머무는 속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지, 고정의 속성, 나머지는 변화의 속성이란 말이야. 보세요, 볼게요. 결국은 천천히 걷게 된다. 두 종이요. 자, 결코 됐나요? run into, 서로를 만나지 않는다. 아니죠. 그리고 won't be able to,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다. 아니죠. 그 다음 더 빨리 뛸 수 없다. 그들의 부모, 전혀 아니게 되겠습니다. 두 종이 어떻게 되는데요? 자, 제자리에 머문다가 되겠습니다. Stay in place 정확하게 해석해 주세요. 제자리에 머문다. 됐나요? 그러면 여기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 자, 요 작품에서요. 레드퀸이 됐죠. 앨리스를 데리고 온다고 경주로요. 이 마을을 통과할 거야. 자, 그들은 뛰고 또 뛰지만 됐나요? 앨리스는 알게 되죠. 그들이 여전히 under the same 똑같은 나무에 있다고. 이런 게 고정 속성이란 말이야. 됐지? 출발했던 제자리라는 거야. 그래서 이 레드퀸은 앨리스에게 설명합니다. 자, 이제 알겠지? 모든 달리기가 필요해. 네가 하는데 뭐 알기 위해서요? 같은 장소에 머물기 위해서 이게. 됐나요? 좀 지울게요. 선생님 해석한다고 그었는데 이런 게 보이면 된다고. 어? 같은 장소에 있다고? 그러니까 뭐가 답이 되는 거야? 자, 이 똑같죠? Keep in the same place. Stay in place. 같은 표현입니다. 됐나요? 고정의 속성입니다. 알았죠? 자, 그리고 이제 생물학자가 자, 이 책에서 나오는 요 내용을 인용해서 Red Queen effect라고 설명한다라는 거죠. 알았죠?
자, Redkin effect는 좀 선생님이 이제 보충 설명해 드리면, 어떤 대상이 좀 변하려고 해도 주변 환경이 같이 바뀌니까 결국에는 제자리가 된다라는 게 Redkin effect라고 합니다. 됐나요? 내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만 딴 애들이 같이 공부하니까 내 등수는 제자리에 남게 되는 그런 게 Redkin effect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순서 삽입, 그 다음에 빈칸 추론 마지막 문제입니다. 3점 배점이었는데 어렵지 않았어요. 빈칸부터 읽습니다. 머지않아 우리의 모든 생각, 결정, 그리고 활동들은 됐죠. 조화를 이뤄요. 뭐 하려고요? 존재하게 만들려고. 도대체 우리 생각이랑 결정이 열심히 일을 하는데 are working이야. 조화를 이뤄서 우리가 뭐 한 걸 존재하게 할까요? 이렇게 물었단 말이야. 자, 쌤이 이 마지막 부분은 주로 위에나 바로 위에나 있단 말이야. 위에 한번 읽어볼게요. 모든 것. 좀 비슷하죠, 벌써. 모든 것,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뭐 돼 있다고요? 완성됐다라는 거야. 어디에서요? 우리의 생각 속에서요. 그 창조자의. 그것이 시작되기 전에요. 자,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어디에서 완성돼 있다고요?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이죠, 이 개념. 왜냐하면 보세요. 우리가 사는 집, 그 다음에 우리가 운전하는 차가 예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이 글쓴이의 의도라는 거야, 첫 번째로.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창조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완성됐다, 이 말이야. 됐나요? 그러면 보세요. 마인드, 생각이란 말이야. 됐나요? 그리고 머릿속에서 완성됐다는 거야. 보세요. 정신적으로 결론 지었다고. 이 conclude라는 게 무슨 말이랑 비슷해요? 끝내는 거잖아. Conclude가 결론 짓다, 끝내다란 말이야. finish하고 같은 말이죠. 그리고 우리의 머릿속에서요. 마인드, 마음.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마음이라고만 해석하지 말고 어떤 마음이나 생각입니다. 생각. 이 정신적으로. 알았죠? 미래에 대해서. 그럼 이 미래에 대해서라는 말은 왜 나왔을까? 요 위에 이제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미래라는 단어가 나와요. 자, 인간은 디자인합니다. 그나 그녀 자신만의 미래를요. 뭘 통해서요? 많이 같은 과정으로. 그러니까 앞에 과정이 뭐겠어요? 세상에 있는 물건이 다 완성됐다고 머릿속에서요. 시작되기 전에. 집도 뭐예요? 우리 머릿속에서 이미 완성해 놓은 걸 그대로, 그대로 실제 건물로 나오고 차도 됐습니까? 우리 머릿속에서 완성된 모양이 지금 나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됐나요? 그러니까 뭐예요? 자, 머지않아 우리 모든 생각과 결정, 활동들은 모두 조화를 이룹니다. 뭐 하려고? 뭘 존재하려고 하겠니? 우리가 머릿속에서 생각해 놓은 거예요. 미래에 대해서.
됐습니까? 그래서 정신적으로 결론 지은 거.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어, 좋은 지문이에요. 그래서 쌤이 내가 3년 후에 아니면 내가 좋은 대학교를 가야겠어 라고 미리 어느 대학교를 가야겠어 라고 미리 머릿속에 딱 생각을 하면, 됐습니까? 내가 막 그런 걸 실현시키려고 한다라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바뀌지 않는 법칙입니다. 됐나요? 그리고 뇌가 알아서 딱 결론을 내려줍니다. 완성품을 만들어 놔요. 그리고 우리는 그 비전을 향해서 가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목표를 설정하고 머릿속에 이렇게 완성품을 만들어 놓고 있으면 뇌가 알아서 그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이나 혹은 직장으로 안내해 줄 거라는 거죠. 자, 이거는 바뀌지 않는 법칙입니다. 그래서 꼭 머릿속에 그런 비전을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생각만 하면 뇌가 알아서 움직이게 합니다. 오케이. 자, 다른 유형도 올려드리겠습니다.